안녕하세요. 안경군TV의 안경군이에요. 이렇게 영상 찍는 것도 정말 오랜만인데 며칠 전에 제가 일본에서 주문한 게 있어요. 이걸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번에 산 물건은 프리파라 클로젯 트렁크 시리즈 아로마의 러브데비 트렁크예요. 그리고 클로젯 트렁크용 리필지까지 같이 주문을 했어요. 개인적으로 미레이를 엄청 좋아하는 안경군이지만 클로젯 트렁크 디자인은 아로마께 진짜 귀엽더라고요. 러브데비. 일단 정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옆면 보시면은 아로마가 그려져 있고 후면도 러브데비 아로마 위에도 이렇게 개인적으로 디자인 무늬가 엄청 마음에 들어요. 아래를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들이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프리티켓 보관 방법, 또 티켓도 들어있네요. 이쁘다. 가루로 귀엽다. 아로마도 이쁘고 미캉도 이쁘고 가로마게돈이 참 좋아. 자, 그럼 포장을 한번 풀어볼게요. 네, 포장을 다 뜯었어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앞면, 이쪽에 앞면 맞나? 암튼 딱 실루엣만 봐도 아로마의 슈퍼 사이렌 코디죠. 개인적으로 진짜 사길 잘한 것 같아요. 7월 14일날 발매를 했는데 너무 이뻐, 디자인이. 물론 다른 애들 것도 괜찮은데 러브데비 디자인이 보시면은 딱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아시겠죠? 예, 엄청 귀여워요. 일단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밑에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열고 닫히고, 또 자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흔들어도 열릴 일은 없네요. 그러면 이렇게 열어보면은 잠시 길이 조절 좀 하겠습니다. 삼각대. 네, 됐다. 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뚜껑 부분에 최신 프리티켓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우정 티켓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6개 있어요. 그 뒤로는 이렇게 프리티켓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우정 티켓이나 해피해피 아이템들을 보관할 수 있는 부분도 딱 들어있네요. 끝에 보시면은 조금 드림 티켓, 파킹된 부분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드림 티켓 넣는 부분이 있네요. 저희 우리나라도 드림 퍼레이드 시즌 때는 어떻게 되려나. 아무튼 무슨 응모권 같은데요. 그리고 티켓 타일 부분들을 다 넘겨보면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부분 뚜껑도 열리는 건가? 어떻게 여는 거야? 손잡이 넣는 부분이 보통 있구나. 이렇게 열면은 뚜껑도 열려요. 뚜껑도 열려서 주엘을 넣을 수 있는 부분하고, 이쪽은 발매된 마이크를 보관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위에는 밀피 컬렉션이나 파킹 안 시킨 티켓 같은 것도 보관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하트 모양이라 스톤 대신에, 주엘 대신에 스톤을 넣어서 보관도 할 수는 없네요. 크기가 안 맞아. 이야, 상술 대단한데. 저도 일단 프리티켓이랑 전부 다 옮겨 껴놔야 되겠어요. 아, 한 가지 안 보여드렸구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보여드릴게요. 네, BGM 바꿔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안 보여드렸던 거는 러브데비 클로젯 트렁크에 포함되어 있는 코디예요. 브랜드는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브랜드는 러브데비, 원피스, 슈즈, 그리고 헤어 액세서리, 이렇게 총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보시면은 러브데비 브랜드는 속성은 쿨이고 아로마가 그려져 있어요. 아, 귀엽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아로마 행복하다. 잘 보시면은 원피스, 슈즈, 헤어 액세서리 거의 악마 디자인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뒷면에 보면 아로마가 그려져 있고 슈즈 설명, 코디 설명도 돼 있어요. 뭐 써보고는 싶은데 우리 한국 버전 기계는 일반 코디가 인식이 안 되니까 그냥 전시용으로만 남겨놔야 되겠어요. 이내는 좋아요는 1560, 슈즈 1030, 헤어 액세서리 600으로 돼 있어요. 꽤 괜찮은데? 좋아요 점수도. 지금까지 안경군의 프리파라 클로젯 트렁크 시리즈 아로마의 러브데비 클로젯 트렁크를 소개해드렸어요. 개인적으로 이 코디들 엄청 써보고 싶은데 쓸 수가 없으니까 엄청 아쉬워요. 다음에는 어떤 물건이 될지는 모르지만 계속해서 프리파라 관련 물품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요. 좋아요 잊지 마세요.